안녕하세요. 박지연 전도사입니다. 우리는 사랑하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참 어렵습니다. 사랑이 인생의 최고의 덕목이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본능적인 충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우리의 이기심과 소유욕, 그리고 분노와 두려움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사랑은 머리가 아니라 가슴이 시켜서 하는 것입니다. 사랑에는 여러 가지 차원의 모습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환대입니다. 이것은 아가페로 알려진 조건 없는 사랑의 한 면이기도 합니다. 환대는 단순히 손님을 맞이하는 것을 넘어 타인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존중을 포함합니다. 예수님은 이웃을 사랑하라 가르치셨으며 그 이웃에 소외된 이들을 포함합니다. 환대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 중 하나로 서로를 받아들이고 지지하는 공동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환대의 실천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교회 공동체에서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이들을 돕고 외부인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는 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 지원뿐만 아니라 정서적 지지와 영적 안내를 포함합니다. 또한 환대는 기독교 신앙의 본질인 사랑을 구체화하는 행동으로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포함합니다. 이러한 기독교 환대는 개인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 나아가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결국 환대는 사랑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방식이며 이를 통해 신앙의 깊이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이반 투르게네프의 시인 걸인은 단순한 이야기 이상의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시는 기독교 환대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투르게네프는 걸인을 통해 인간의 존재의 복잡성을 드러내며 그가 겪는 고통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임을 암시합니다. 이는 기독교 환대의 핵심 가치인 인간의 존엄성을 바탕으로 합니다. 환대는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태도에서 출발합니다. 시인은 길을 가다가 만난 나이 많은 걸인을 통해 가난이 처참하게 갉아먹은 인생을 보여줍니다. 시인은 큰 비애를 느끼지만 떨리는 손을 내민 그 걸인에게 아무것도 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시인의 마음을 읽은 걸인은 따뜻한 사랑의 체온을 느꼈고 다시 되갚아줍니다.
이는 사랑의 실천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타인을 향한 진정한 관심과 동정심이 필요함을 일깨워줍니다. 투르게네프는 이러한 연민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도덕적 책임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걸인은 우리가 서로 돕고 지지해야 할 의무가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시는 구원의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기독교 환대는 타인을 돕는 행위가 궁극적으로 자신에게도 구원의 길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걸인과의 만남을 통해 시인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게 되고 인간 존재의 의미를 되새기며 서로의 고통을 이해하고 함께 나아갑니다. 기독교 환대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우리 서로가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걸인, 투르게네프. 거리를 걷고 있노라니 늙어 빠진 걸인 하나가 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한다. 눈물 어린 충혈된 눈, 파리한 입술, 다 해진 누더기 옷, 더러운 상처. 오, 가난은 어찌 이다지도 처참히 이 불행한 인간을 갉아먹는 것일까? 그는 빨갛게 부푼 더러운 손을 나에게 내밀었다. 그는 신음하듯 중얼거리듯 동냥을 청한다. 나는 호주머니란 호주머니는 모조리 뒤지기 시작했다. 지갑도 없다. 시계도 없다. 손수건마저 없다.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다. 그러나 걸인은 기다리고 있다. 나에게 내민 그 손은 힘없이 흔들리며 떨리고 있다. 당황한 나머지 어쩔 줄을 몰라 나는 힘없이 떨고 있는 그 더러운 손을 덥석 움켜잡았다. 용서하시오, 형제. 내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구려. 걸인은 충혈된 두 눈으로 물끄러미 나를 바라보았다. 그의 파리한 두 입술에 가느다란 미소가 스쳤다. 그리고 그는 자기대로 나의 싸늘한 손가락을 꼭 잡아주었다. 괜찮습니다, 형제여 하고 속삭였다. 그것만으로도 고맙습니다. 그것 역시 사랑의 적선이니까요. 나는 깨달았다. 나도 이 형제에게서 사랑의 적선을 받았다는 것을.
이반 투르게네프는 천팔백십팔 년 러시아에서 태어나 천팔백팔십삼 년에 사망한 작가로 그의 작품은 주로 인간의 내면과 사회적 갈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소설로 잘 알려져 있으며 그의 글은 깊은 감성과 섬세한 심리 묘사로 유명합니다. 또한 그는 사회적 불평등과 인간의 고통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으며 이는 그의 많은 작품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걸인은 그의 대표적인 시 중의 하나로 단순한 동냥의 장면을 통해 인간의 진정한 가치와 사회적 문제를 성찰하게 만듭니다. 이 시의 구조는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첫 번째 연에서는 걸인의 비참한 모습을 상세히 묘사하여 우리로 하여금 그의 고통을 느끼게 합니다. 두 번째 연에서는 저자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음을 깨닫고 당황하는 과정을 통해 인간의 무기력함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연에서는 걸인이 괜찮습니다 형제여라고 속삭이며 그 작은 위로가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는지 드러냅니다. 이러한 구조는 시의 감정을 점차적으로 고조시키며 우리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이 작품의 심리적 묘사는 걸인에게 베푸는 동정심과 연대감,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을 강조합니다. 또한 사회적으로는 사회적 불평등으로 인한 빈곤의 문제를 제기합니다. 걸인은 단순한 동냥의 장면을 넘어 인간 존재의 가치와 서로를 향한 연대감을 탐구하는 작품입니다. 투르게네프는 이 시를 통해 물질적인 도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간을 존중하는 사랑과 서로를 향한 환대임을 강조합니다. 그는 걸인에게서 단순한 동정심이 아닌 진정한 적선을 받았음을 깨닫게 될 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을 보여줍니다.